안녕하세요. 고구마 자매 아빠입니다. 원래 칠월 말 투자일기도 그냥 건너뛰려고 하다가 어, 이제 팔월부터 다시 본격적으로 투자 다시 시작하기 전에 약간 어, 브리핑하는 의미에서 제가 급하게 짧게 영상 오늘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칠월 말에 이제 주식 투자는 이제 오십사 개월 차 됐고요. 어, 칠월 동안 있었던 중요한 거는 제가 칠월 중순에 드디어 집 구매를 완료했어요. 그래서 잔금을 내느라고 이제 주택 구매에 이제 현금을 거의 다 소진했습니다. 그래서 현금 비중이 굉장히 크게 왔었는데, 그거는 뭐 제가 투자를 위해서 쓰려고 현금 비중을 키워놨던 거 아니기 때문에 그 현금을 다 이제, 이제 주택 구매에 사용했기 때문에 현금이 다 없어졌고, 칠월 중순에 사고 이제 이사하고 좀 바쁘다가 칠월 마지막 주 한 며칠, 어, 동안 이제 투자 활동을 조금씩 재시작을 했습니다. 어, 안 하던 그리드 매매부터 다시 시작하고, 그래서 이제 팔월부터는 다시 정상궤도 올라가서 투자 여정 제이 막을 열려고 합니다. 일단 일 차 목표인 주택 구매는 이루었으니까요. 그래서 지난 육 개월 장투 전략들의 평가 수익률을 참 간편하게 살펴보면, 제가 이제 운영하는 장투 전략들은 네 가지 있죠. 암리대 방어법, 삼위일체법, 그다음 이평선법, 그다음 적립식으로 하는, 어, 한 배짜리 주식, 그냥 적립식 투자 전략 이런 거 보시면은, 어, 칠월 동안은 그 초반에는 계속 상승모드 이어져 오다가 중순부터 꺾이기 시작했죠. 요 큐큐큐, 큐엘디, 어, 티큐큐큐 보시면 알 텐데, 그리고 칠월 말까지 쫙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티큐큐큐는 확실히 이제 하락폭 그 각도가, 어, 상당히 가파르죠. 어, 그에 반해 이제 엠디디 방어법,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전략들은 나름, 어, 잔잔하게 흘러갔습니다. 어, 현금 비중이 높은, 어, 탓도 있고, 엠디디 방어법이나 삼위일체법 같은 경우에는, 그다음에 이평선법도, 어, 원래는 이제 티큐큐큐 비중이 높아야 되죠. 이제 하지만 이제 이 방, 전략을 시작하는 단계라서 제가 분할 매수로 티큐큐큐를 들어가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비중이 높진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티큐큐가 요렇게 떨어질 때, 어, 그대로 영향을 받진 않은 모습입니다. 어, 평가 수익률, 지금 누적 평가 수익률 보면 방어법이 제일 좋고요. 티큐큐큐는 이제 칠월 마지막에 좀 떨어지면서 원래 거의 수익권으로 회복했었는데 다시 십 퍼센트 떨어졌어요. 삼일체법은 조금씩 올라오고 있긴 한데, 아, 요 티엠에프가 빨리 확 올라오지 않는 이상은 요 수익률을 회복하기는 좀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요번에 금리 인하가, 어, 좀 예상보다 빠르게 그리고 강력하게 들어가면은 티엠에프보다 아, 반대급부로 이제 탄력을 받아서, 어, 올라갈 듯 싶, 싶긴 합니다.
장투 전략 즉 엠디디 보겠습니다. 뭐 수익률 그래프랑 별반 다를 게 없어요. 요, 이 뒤에 색깔 칠해져 있는 것들은 이제 지수들의 엠디디고, 예, 실선들이 전략들의 엠디디인데, 어, 수익률 그래프랑 뭐 추이는 비슷, 비슷합니다. 칠월 성적표를 보면은, 어, 삼일체법이랑 이제 적립식으로, 적립식 포오원케이 계좌는 어, 그래도 한 달 동안 계좌 수익률이 좋았습니다. 칠 점 팔 퍼센트 각각 육 점 칠 퍼센트 해서 저는 여기다가 A grade를 줬어요. 왜냐면은 지수가 전반적으로 횡보했던, 어, 월인데, 어, 월에 이 정도 수익을 냈다는 거 굉장히 좋죠. 엠디디 봉합법, 이평선법은 이제 티큐큐큐가, 어, 그 수익률의 근간이 된 티큐큐큐가 횡보를 했기 때문에, 어, 뭐 그렇게 익사이팅 하지는 않은 수익률인데, 따라서 제가 B grade를 어, 줬습니다. 그리드 매매법 드디어 칠월 마지막 주에 다시 시작했어요. 제가 이게 원래 SOXL 그리드 매매법인데 SOXL을 뺐어요. 그 SOXL이라는 종목이 가진 리스크에 대한, 어, 걸 분산시키기 위해서, 어, 이제 그리드 매매법을 하긴 하는데 이 다섯 종목으로 나누기로 했습니다. 근데 이 다섯 종목이 고정이 아니고 SOXL은 반고정으로 들어갈 듯 싶긴 한데 일단 종, 어, 제가 쭉 봐가지고 뭐 알에스아이 상이나 차트상으로 좀 매력적인 세 배짜리 레버리지를 다섯 개 골라서 이제 다섯 가지 종목으로 좀 분산 투자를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그리드 매매법을 다섯 종목으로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제가 칠월 마지막 주에 이제 들어가기 시작한 종목들은 SOXL, 태클, 그 다음에 에스피와이유, 요거는 에스피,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네 배짜리 추종이거든요. 네 배 레버리지. 요번에 새로 나온, 어, 이티에프는 아니고 이건 이티엔이에요. 더블유티아이유는 이거 원유 가격 추종하는 세 배짜리 이티에프고, 이디씨는, 어, 미국의 주식인데 요거는 아시아권 위주예요. 갭, 원래는 이제 develop, develop, developing country, 어, 이티에프인데 거기에 중국 비중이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이디씨 상당히 지금 많이 떨어져 있죠. 그래서 요거 들어갔고 요것도 세 배짜리고, 그렇게 해서 이제 분기, 어, 칠월당 그 칠월 이제 한 주 동안, 한 주 동안 한 육십오 불 수익이 있긴 했어요. 뭐 한 그리드 정도 팔리면서. 그래서 분기 수익률은 이제 영 점 칠 퍼센트. 여기 이제 그리드 매매법에 제가 이제 만 불 할당했거든요. 아, 앞으로 계속 만 불 정도로 유지할 것 같은데 이제 뭐 여유, 여유가 되면은 좀 더 늘릴 수도 있고요. 분기 수익률 영 점 칠 퍼센트였고, 요 그리드 매매법으로 현재까지 제가 시작한 이후에, 어, 누적된 총 수령 수익은 이제 삼만 육천 불 정도 되고 있습니다.
이건 제 투자, 어, 전체, 어, 금액이에요. 전체 금액의, 어, 추이죠. 보시면은, 어, 요거 요렇게 떨어진 거는 투자금을 확 줄였죠. 이거 뭐냐면은 그 집 구매에 썼던, 어, 현금이 확 없어지면서 요만큼 현금 쓴 거예요. 어, 그래서 뭐 딱히 뭐 크게 볼 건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어, 그리고 아직 수익권에 있고요. 자, 제 투자 포트폴리오들을 이제, 어, 아, 아이티오티의 흐름과 이제 살펴보는 겁니다. 아이티오티는 미국 전체 시장을 추종하는 이티에프예요. 요 실선이 아이티에프, 아이티오티의 그래프 이제 가격이고, 원래 계속 상승하다가 약간 꺾였죠. 약간 꺾였고, 지금 제 투자, 어, 자산 중에서 이제 리, 리스크, 아, 위험 자산이 차지하는 퍼센티지가 이 바 그래프인데, 어, 리스크 퍼센티지가 좀 늘었죠. 확 늘었죠. 왜냐면 여기서 현금, 현금을 대량 썼으니까 현금이 완전 싹 빠져가지고 이제 딱히 주식을 더 산 건 아니에요. 근데 현금이 확 빠졌기 때문에, 어, 상대적으로 이 퍼센티지가 지금 올라가 보이는 겁니다. 현금이 확 줄었죠. 현금이 원래 제가 오월 말 투자일기 보면 현금이 거의 뭐 칠십, 육십 퍼센트 정도 됐었거든요. 예, 현금 칠 점 칠 퍼센트고 한 배짜리 스톡이 이제 사십이 점 육 퍼센트 있고 세 배짜리 번드 티엠에프가 삼십오 점 구 퍼센트, 어, 세 배짜리 주식은 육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리고 전략별 비중으로 보자면은 이제 적립식 인덱스가 거의 반이고 이제 제 투자 자산 중에 삼일자법이 삼십구 퍼센트, 네, 그리드가 칠 퍼센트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자산군의 변화를 시계열로 보면은 지난 육 개월간, 어, 캐시 떨어진 거 보이죠? 캐시 비율 떨어지면서 상대적으로 다른 것들 비중이 이제 올라가 보이는데, 요거는 이런 것들을 더 많이 사서가 아니라 단순히 이제 캐시를 투자해서 뺐기 때문에, 집 구매에 사용하면서 뺐기 때문에 다른 것들의 비율들이 이렇게 올라간 것입니다. 그래서 상대적인 비율 보면은 그렇게 변한 건 없어요. 월 목표 그래프는 이제 제일 월, 제 최종 목표인, 어, 파이브 밀리언, 어, 에 향해 가는 여정에서 연복리 십팔 퍼센트, 월복리 일 점 사 퍼센트 어떻게 따라가고 있는지 보는 건데, 목표가 실선이고 이 꺾은 선이 실투자인데, 어, 고무적이게도 아직 실투자가 목표를 상회하고 있습니다. 요 상회하려면은 월복리 일 점 사 퍼센트, 월마다 일 점 사 퍼센트 꾸준히 벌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요거 월마다 제가 트래킹하고 있는 월 수익률 그래프를 보시면은 평균적으로 지금 이 퍼센트보다 약간 하회하는, 어, 월 평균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은퇴시기 예측 그래프. 아, 보시면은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일 년에 필요한 돈이거든요. 어, 집 사는데, 집 사고 나서 이것저것 쇼핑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요, 여기 좀 늘었어요. 여기 좀 늘었는데 다른 건 뭐 별로 다른 건 없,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이천사십칠 년 예상 금액은 요거고, 은퇴자금, 어, 제 은퇴 계좌에 들어가 있을 금액이 이천사십칠 년까지 가면은 현재 추이대로, 현재 페이스대로 투자를 한다면 지금 딱 은퇴하면은 제 은퇴 계좌에 있는 금액이 요 정도라는 뜻인데, 일 년에 쓸 수 있는 금액이, 어, 요 간급만큼 지금 더 열심히 일하라는 뜻으로, 어, 요 그래프를 트래킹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칠월 말 투자일기 여기까지고요. 어, 이건 칠월 삼십일일까지 현황이었는데, 어, 제가 지금 팔월 초에 지금 찍고 있잖아요. 팔월 초의 상황들이 아주 재밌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팔월 초의 상황들은 팔월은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따라서 팔월 말 투자일기에 좀 더 자세하게, 어, 팔월 한 달이 어땠는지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